약물 투여 경로를 의미하는 약어, 이 약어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ID. 아이디는 intradermal. Intra 접두사 intra가 뭐뭐 안에, 그리고 dermal은 derma, 피부를 의미하는 라틴어 어근으로서 intradermal, 피부 안에, 즉 피내 주사를 의미합니다. ID, intradermal, 피내 주사. 아이디는 intradermal, 피내 주사. 그리고 다음은 아이엠. 아이엠은 intramuscular, muscle이 근육을 의미하죠. 그래서 근육 내 주사, 근육 주사. 아이엠 근육 주사. 그리고 아이브이, 아이브이는 intravenous, intravenous, venous 정맥, 즉 intravenous는 정맥 내, 정맥 주사를 의미하고 에스씨, 에스씨는 subcutaneous, subcutaneous, sub이 뭐뭐 아래에, cutane는 피부를 의미하는 그리스 어근이죠. 그래서 subcutaneous, 피부 아래에 라는 의미로 피하 주사가 되겠죠. 피하 주사, 에스씨, subcutaneous, 피하 주사, 에스씨는 피하 주사. 그리고 에스엘, 에스엘, 에스엘은 sublingual, sub은 뭐뭐 아래, lingual, 라틴어로 혀, 즉 설하, 설하 투여를 의미하죠. 에스엘, sublingual. 그리고 피오, 피오는 per os란 의미로서 oral, 경구 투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피오 med, 경구약, 피오 med 경구약을 의미하고 피브이, 피브이는 per vaginal, vaginal이 여성의 질을 의미하죠. 즉 질을 통한 이란 의미로서 per vaginal은 질을 통해 삽입하는 질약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피알, 피알은 per rectum, rectum이 직장, 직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피알은 직장을 통한, 흔히 suppository, 좌약을 의미하는 suppository, 약어로는 에스유피피, 에스유피피는 좌약, 좌약의 약어로서 suppository를 의미하죠. 그리고 다음은 에이이, 에이이는 aerosol, aerosol 공기에 뿌리는 분무, 스프레이를 의미합니다. 에어로졸, 에어로졸 분무기. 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아이디, 아이디는 intradermal, intradermal, dermal이 피부, 피부 내에 피내 주사, 아이엠 intramuscular, intramuscular 아이엠은 근육주사, 아이브이 intravenous, intravenous 정맥주사, 에스씨, 에스씨는 subcutaneous, subcutaneous 피하 주사, subcutaneous 피부 아래에 injection을 하는 피하 주사. 그리고 에스엘, 에스엘은 sublingual, sublingual 설하, 혀 아래에 라는 의미로 설하. 다음은 피오, 피오는 경구, oral, oral medication을 의미하고 피브이, 피브이는 per vagina, 질을 통한 질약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피알, 피알은 per rectum, rectum은 직장, 즉 직장을 통한 좌약, suppository, suppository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에이이는 에어로솔, 분무, 에어로솔 분무기. 다음은 약물 투여 경로를 의미하는 약어 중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약어들입니다. 아이엠, 아이브이, 에스씨, 피오 이들을 빈칸에 답을 기입해 보세요. 아이엠은, 아이브이는, 에스씨는, 피오는 이제 답을 기입하셨다면 정답과 본인의 답과 비교해 보세요. 아이엠은 근육주사, intramuscular, 아이브이는 정맥주사, intravenous, 에스씨는 피하주사, subcutaneous, 피오는 경구, oral. 아이엠, 아이브이, 에스씨, 피오 이 네 가지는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약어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 네 가지 아이엠, 아이브이, 에스씨, 피오 이 용어들을 완전히 완벽하게 마스터하셨다면 다른 경로 아이디, 에스엘, 피브이, 피알, 에이 이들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아이디, intradermal은 에스엘, sublingual은 피브이, per vaginal은 피알, per rectum은 에이이, 에어로솔은 답을 기입하셨나요? 그러면 이제 정답과 본인의 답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아이디, 피내주사, 아이엠, 근육주사, 아이브이, 정맥주사, 에스씨, 피하주사, 에스엘, 설하, 피오, 경구, 피브이, 질, 질을 통한 질약, 피알, 직장을 통한 좌약, 에이이, 분무.
병원에서 흔히 사용되는 이 용어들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경우는 굉장히 낯설고 어려운 용어들입니다. 하지만 의료 현장에 종사하기 위해서는 이 용어들을 필수적으로, 필수적으로 인지하셔야 됩니다. 이 용어들을 온전히 나만의 것으로 만들 때까지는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연습해 보세요. 약물 처방과 관련된 시간 및 횟수 관련 약어. 이 도표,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이 약어들은 굉장히 중요한 약어로서 병원 실습하시게 되면서 이 약어들을 접하시게 될 겁니다. 이 약어들은 여러분들이 꼭 습득하셔야 되는데 에이엠, 에이엠은 라틴어로 ante meridiem, ante meridiem, ante가 before, 뭐뭐 앞이라는 의미죠. 뭐뭐 이전에라는 의미로서 meridium은 noon, 정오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정오 이전이다 라는 의미로서 아침, morning을 의미하죠. 그리고 피엠, 피엠은 post meridiem, post meridiem, 아, 정오 이후에, 아, afternoon을 의미하구나. After, post는 after, meridium은 noon, 정오, 즉 정오 이후에 오후를 의미하죠. 에이엠은 아침 시간대, 피엠은 오후 시간대. 그래서 약물 처방전에 에이엠으로 기입되면은 아침 시간대에 약물을 주고 피엠으로 기입된 경우는 오후 시간대 약물을 줘야겠죠. 자, 그리고 H, H는 라틴어로 hora, hora는 영어로 hour, 즉 시간을 의미합니다. 시간을 의미하는 약어. 그리고 Q, Q는 every, per, 매회, 매회를 의미하는 약어입니다. 다음은 에이치에스. H가 시간을 의미하는 약어라고 했죠. 그리고 S, S는 라틴어로 somni, 우리 불면증을 insomnia라고 하죠. Insomnia, 불면증. Insomnia는 파생어로서 접두사 in이 부정을 의미하는 접두사이고 somnia, somnia는 수면, sleeping, 수면을 의미하는 용어로서 in과 결합하여 잠을 잘 수 없는 증상으로 불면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hora somni, 잠자는 시간, at bedtime, 즉 취침 시, 처방전에 에이치에스로 오더가 나온 경우는 잠자기 전에, 취침 시간에, 자기 전에 약물을 투여해야 되겠죠? 에이치에스, 취침 시, 자기 전. 여기에서 제가 설명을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라틴어 어원을 설명드렸는데 여러분들은 라틴어 뜻을 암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이 약어, 이 약어와 이 약어가 뜻하는 한글, 한글 뜻을 매칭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다음은 에이씨. 에이씨, A가 ante, before의 약어이죠. Ante cibum, ante cibum은 cibum은 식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식사 전, 에이씨로 처방이 나오는 경우는 식사하기 전에 약물을 복용해야겠죠. 에이씨 before meals, 식전. 그러면 피씨는 식후가 되겠죠. After meal. 피씨는 after meal, 식후. 그리고 다음은 엔피오. 엔피오는 nil per os라는 용어의 약어로서 금식을 의미하는데 좀 더 엄격하게 nothing by mouth, 입으로 아무것도 섭취하지 않는, 즉 물도 마시지 않는 철저한 금식을 의미합니다. 엔피오 금식. 자, 다시 한번 이 용어들을 정리를 해보면 에이엠, 에이엠은 before noon, 그래서 정오 이전, 아침이 되고 피엠은 정오 이후, 즉 afternoon, 오후가 되죠. H는 hour, 시간의 약어로서 시간을 의미하고 Q는 매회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에이치에스는 H, 시간, 그리고 S는 somni, somni 잠자다, sleeping을 의미하는 용어로서 에이치에스는 at bedtime, 취침 시, 에이치에스는 취침 시, 잠자기 전. 그리고 에이씨, 에이씨는 before meal, 식전, 피씨는 after meals, 식후. 그리고 엔피오, 엔피오는 nothing by mouth, 금식, 즉 입으로 아무것도 섭취하지 않는 상태. 엔피오인 경우는 oral medication, 피오 medication, 즉 경구 약물도 금해야겠죠. 엔피오는 아주 엄격하게 구강으로 아무것도 섭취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약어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빈칸에 약어가 의미하는 내용을 기입해 보세요. 빠른 암기를 위해 제가 약어를 지칭하면 정답을 기입하시는 동시에 큰 소리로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자, 에이엠, 에이엠은 무엇의 약어인가요? 에이엠, 에이엠, 그리고 피엠. 피엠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죠? 다음은 H. H는 어느 때를 의미하나요? 그리고 Q, Q, Q의 의미는 다음은 HS, HS 그리고 AC, AC. 다음은 PC, PC. 그리고 마지막으로 NPO, NPO. 이제 답을 모두 기입하셨으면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M, 에이엠은 아침, PM, 피엠은 오후, H는 시간, Q는 매해, 에이치에스는 취침시, 즉 자기 전, 에이씨는 식전, 피씨는 식후, 엔피오는 금식. 정답을 모두 기입하지 못하셨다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화면을 돌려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약물 처방, 시간 및 횟수 관련 약어. 약물 처방 시 약물을 투여하는 시간 및 약물을 투여하는 횟수와 관련된 약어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약어로는 Q. Q는 every, every, 매회를 의미합니다. Q는 every, 매회. 그래서 큐에이치, 큐에이치는 H가 hour, 시간의 약어로서 큐에이치는 매회, every hour, hourly를 의미합니다. 즉, 매 시간마다. 만일 vital sign에 큐에이치로 오더가 나온 경우는 vital sign을 매해, 매 시간마다 vital sign을 체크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이 큐에이치 사이에 이렇게 이나 사처럼 알파벳 숫자가 나오는 경우는 이 숫자만큼 시간마다 라는 의미로서 큐, 이, 에이치는 every two hour, 매 두 시간마다, 큐 사 에이치는 every four hour, 매 네 시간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만일 여기에 삼이 되면 매 세 시간마다, 여기가 숫자가 오가 되면 매 다섯 시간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Every two hour Q E H, every four hour Q four H. Q는 every, H는 hour의 약어. 그래서 큐에이치는 매 시간마다, hourly를 의미하고 큐이에이치는 두 시간마다, 큐포에이치는 매 네 시간마다, vital sign 할 때 큐에이치, 큐투에이치, 큐포에이치 이렇게 오더가 나오는 경우는 여러분이 아, 큐에이치는 매 시간마다, 큐투에이치는 매 두 시간마다, 큐포에이치는 매 네 시간마다 라고 인식하시면 됩니다. 약물 투여도 마찬가지로 큐에이치는 매 시간마다 약물을 투여하고 큐투에이치는 매 두 시간마다 약물을 투여하고 큐포에이치는 매 네 시간마다 약물을 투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큐디, 큐디는 D가 day, 날짜를 의미하는 day의 약어로서 큐디는 once a day, 즉 하루에 한 번을 의미하죠. 이 큐디는 그리스어로 quaque die, die가 그리스어로 day, 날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큐디는 날짜, 큐에이치는 시간, QD 하루에 한 번. 그리고 비아이디, 비아이디는 하루에 두 번, twice a day. BID twice a day, 하루에 두 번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티아이디는 하루에 세 번, three times a day, three times a day, 하루에 세 번. 그리고 큐아이디, 큐아이디는 four times a day, 하루에 네 번. 여기서 여러분이 D가 날짜, day의 약어라고 생각하시고 이 용어들을 암기하시면 이해가 쉬워지시죠? 큐디 하루에 한 번, 비아이디 하루에 두 번, 티아이디 하루에 세 번, 큐아이디 하루에 네 번. 그리고 큐오디, 큐오디는 every other day, every other day, 즉 격일로, 즉 이, 어, 즉 이틀에 한 번, 혹은 큐오디로 약어를 사용하거나 이오디, 이오디 every other day 영어의 약어로서 이오디도 격일로 이틀에 한 번을 의미합니다. 큐오디나 이오디 격일로 이틀에 한 번. 그리고 다음은 피알엔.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용어죠. 만일 약물 처방에 피알엔이라고 기입된 경우는 whenever necessary, 필요할 때마다, 즉 진통제나 해열제, 환자가 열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열이 있을 때, 진통이 심할 때 피알엔 오더를 처방을 하죠. 그러면 환자 상태에 따라서 필요시 이 약물을 투여합니다. 피알엔 whenever necessary, 필요할 때마다, 필요시마다. 그리고 다음의 용어는 에스티에이치, stat. 이 용어는 immediately, 곧장, 즉 의사가 약물을 오더할 때 start 이라고 오더를 하는 경우는 오더한 즉시 곧장 환자에게 투여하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병원에서는 흔히 stat dose라는 표현을 하는데 stat dose, 곧장, 지금 당장 이 약물을 투여하라는 의미로서 immediately, 곧장 투여하는 약물을 의미하게 되겠죠. 지금 이 시간 다뤘던 이 모든 약어들은 굉장히 중요한 약어들입니다. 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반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Q는 every, 그리고 H는 시간을 의미하는 약어로서 큐에이치, 아, 매 시간마다, 매 시간마다, 그리고 Q와 H 사이에 숫자가 나오면 그 시간마다, 그 시간마다를 의미하고 Q와 D가 결합하여 큐디, Q는 every를 의미하고 D는 day의 약자로서 하루에 한 번, 매일을 의미하죠. 그리고 비아이디는 하루에 두 번, 티아이디는 하루에 세 번, 큐아이디는 하루에 네 번, 그리고 큐오디 혹은 이오디, 큐오디, 이오디 이 용어는 every other day, 격일로 이틀에 한 번을 의미하죠. 큐오디, 이오디 이틀에 한 번, 격일로. 그 다음은 피알엔, 피알엔 whenever necessary, 필요할 때마다, 필요시마다. 그리고 stat, 에스티에이티, immediately, 즉시, 즉시 처방, 즉시 약물을 투여하라는 용어이죠. 굉장히 중요한 약어이기 때문에 제가 반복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쉽게 암기하기 위해서는 소리내어 그 뜻을 정리해 보세요. 여러분이 완전히 마스터하실 때까지는 반복해서 반복해서 학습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화면을 보시고 빈칸에 답을 기입해 보세요. Q, Q는 무엇을 의미하죠? 큐에이치, 큐에이치는 무엇을 의미하죠? 큐이에이치, 그리고 큐사에이치. 다음은 큐디, 큐디, 다음은 비아이디, 비아이디, 그리고 티아이디, 그리고 큐아이디.
다음은 QOD 혹은 EOD. 다음은 PRN. 마지막으로 STAT, start. 답을 전부 기입하셨나요? 자, 그러면 정답을, 정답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는 every, 매회. 큐에이치는 매 시간마다. 큐이에이치는 매 두 시간마다. 큐포에이치는 매 네 시간마다. 큐디는 하루에 한 번. 비아이디는 하루에 두 번. 티아이디는 하루에 세 번. 큐아이디는 하루에 네 번. QOD 혹은 이오디는 격일로 이틀에 한 번. 그리고 피알엔은 필요할 때마다. 그리고 스탯은 즉시. 만일 여러분이 정답을 모두 기입하지 못하셨다면 화면을 돌려서 다시 한번 연습해 보세요.